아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독수리 날아오르다라는 주제로 함께 캠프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네, 기대하는 분들에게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이 주제로 캠프를 준비한 지가 한 달이 넘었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캠프를 준비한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 제가 이제 캠프를 준비하면서 계속 이제 기도하면서 준비를 하잖아요. 근데 기도하면서 준비하는데 날짜가 한 주 한 주 또 하루하루 다가올수록 너무 이 캠프에 대한 압박감과 초조함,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날아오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캠프가 정말 되었으면 좋겠는데, 기도하면서 준비할수록 저는 너무 능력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셔야 되는데 아이디어는 잘 안 떠오르고 목사님은 매주 독수리에 관한 설교를 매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그거를 비껴서 다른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 한 주 한 주 갈수록 엄청나게 그 중압감이 크더라고요. 그런데 주님께서 주님 이 말씀에 관한 은혜를 저에게 먼저 나눠주세요 하는데, 말씀이 저에게 새롭게 탁 다가오면서 그것이 은혜가 되니까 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캠프 날짜가 다가올수록 막 두렵고 염려가 가득했던 마음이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이거 내가 은혜 받은 이 말씀 빨리 전해주고 싶다. 우리 청소년 청년들도 이 말씀으로 나처럼 이렇게 기대감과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변화되는 경험을 빨리 시켜주고 싶다. 이렇게 딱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눈 여러분들에게 동일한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사실 이 예배의 중간이나 예배의 끝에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물론 성령님의 역사로 예배 중간이나 예배 끝에 멍 때리고 있었는데 탁 감동을 받고 은혜가 충만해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예배를 드리기 전에 이미 은혜를 받을지 받지 않을지, 자신이 이 예배를 통해서 변화될지 변화되지 않을지 이미 예배 전에, 그리고 예배가 시작될 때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농부가 씨를 뿌려요. 씨를 뿌리는데 봐서 좋은 밭에만 씨를 뿌리는 게 아니라 모든 밭에다가 확 씨를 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씨가 어디에 심기냐에 따라서 열매가 맺어지고 그 열매가 자라나죠. 그러니까 말씀도 마찬가지로 예배 태도가 좋고 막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에게만 이렇게 알려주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다 말씀을 다 선포를 해요. 씨를 뿌리듯이. 그러면 마음이 좋은 밭, 부드러운 밭인 사람이 그 말씀을 마음에 딱 심겨지고 열매를 많이 맺게 되는 거죠. 딱딱한 마음, 완악하고 굳은 마음인 사람은 말씀이 탁 심겨져도 새가 와서 쪼아 먹어버리고 뿌리가 깊이 내리지 못하고 그리고 가시덩굴과 엉겅퀴에 가려져서 크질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독수리 날아오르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는데 여러분들이 믿음의 날개를 펴고 날아오르기를 기대하고 난 정말 이번 캠프로 나 날아오를 거야. 난 독수리인지도 몰랐어. 내가 독수리인지도 몰랐어 사실. 그냥 나 닭처럼 살려고 했어. 꼬꼬대 가면서 이렇게 꼬꼬대 걸어. 나는 걸어 다니기만 하려고 했어. 기어다니기만. 땅에 있는 것만 먹어야 되는 줄 알았어. 그런데 내가 독수리라는 사실을 알았고 나 이제 날아오를 거야. 이렇게 기대하는 분들에게 높은 창공을 나를 수 있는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힘으로 날아오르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날아오르기를 원하시는 분은 머리 위로 동그라미를 한번 해보세요. 머리 위로 동그라미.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새 힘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이 40장 31절 말씀으로 우리가 이틀간 계속 나눌 거예요. 암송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사야서 40장 31절 찾으셨으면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제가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다 독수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독수리예요. 하나님이 독수리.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니까 우리도 다 독수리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독수리인데 다들 날개를 확 접어져 가지고 시커먼 독수리들이 이렇게 모여서 다 이렇게 걷고 있는, 기고 있는 거예요. 닭처럼. 그래서 이제 기도하는데 주님, 우리 라온교회에 저 정말 미래가 창창하고 앞으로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을 우리 다음 세대들이 날개가 다 접혀져서 열정 없이 의욕 없이 이렇게 땅만 보고 살고 있습니다. 날개를 확 펴고 하늘을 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기도를 하는데 이 말씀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고 많이 묵상한 말씀인데 하나님 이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도 이 말씀을 너무 많이 나눴고 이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그런 믿음의 소망을 불어넣을 수 있을까요? 저에게 말씀을 주세요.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기로 이 말씀이 새롭게 저에게 보이게 해주셨어요. 먼저 뭘 보여주셨냐면 힘에 대해서 보여주셨어요. 힘. 힘. 힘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나 역량을 뜻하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려면 체력이라는 힘이 필요해요. 체력. 이렇게 움직이려면 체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공부를 하거나 무엇인가를 생각해내려면 지력이 필요하죠. 정신력, 지력. 그렇죠? 그리고 누군가 마음에 드는 사람과 사귀고 싶어요. 교제하고 싶어요. 친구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무슨 힘이 필요해요? 매력. 매력이 있어야 돼요. 매력. 그 다음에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어. 아, 이거 내가 사고 싶은데 이것을 사려면 어떤 힘이 있어야 돼요? 재력. 재력이 있어야 돼요. 재력. 다 갖고 싶죠? 그런 거 매력, 재력. 그리고 큰 터빈을 돌리려면 수력, 화력, 원자력, 풍력 이런 힘도 필요하고, 또 나라를 운영하려면 정치력, 경제력 이런 것도 다 힘이에요. 다 힘이에요. 그러니까 힘은 뭐냐면 사람이 너무 갖고 싶어하는, 우리가 갖고 싶어하는 힘이죠. 근데 여기 말씀에서는 새 힘을 주신다고 했어요. 새 힘. 제가 방금 말한 힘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힘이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새 힘을 주신데 그 힘은 어떤 힘이냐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힘입니다. 할렐루야. 그 힘이 어떤 힘이냐면 독수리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독수리가 엄청나게 높이 날잖아요. 독수리가 엄청 높이 난단 말이에요. 창공을. 근데 그 높이까지 올라가기까지 독수리가 자기 날개로 막 거기를 올라가려고 하면 절대 거기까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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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빨리 저어도 그 높은 곳까지 날아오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독수리가 어떻게 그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가 있느냐? 그 힘은 독수리의 힘이 아니고 어떤 힘으로 독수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바람의 힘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더 자세히는 상승기류라는 독수리의 몸을 띄워주는 공중으로 올라가는 바람을 타고 독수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새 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방금 이야기했던 체력도 필요해. 재력도 필요해. 매력도 필요해. 정신력, 지력도 필요해. 정치력도 필요해. 경제력도 필요해요. 우리에게 필요해. 근데 내 힘으로는 한계가 있어. 너무 한계가 명확해. 근데 그것을 뚫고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세상은 만만치가 않아요. 우리 힘으로 뚫고 나가기에 만만치가 않아요. 우린 높이 날아오르고 싶은데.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 했냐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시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독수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람을 타고 올라가잖아요. 우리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그럼 이 힘을 다 받아야 돼. 새 힘을 다 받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다 받고 싶으시죠? 네, 이번 캠프에 이 새 힘을 우리에게 주세요. 제 머리로는 도저히 학교 공부나 시험을 감당할 수 없어요. 주님 새 힘을 주세요. 기도하세요. 재력을 주세요. 우리 가정에게 재력을 주세요. 건강을 주세요. 체력을 주세요. 정신력을 주세요. 전 정신력이 너무 약해요. 정신력을 주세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고 기도하면서 이 새 힘을 얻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 새 힘을 얻게 되냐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이 새 힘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앙망하기만 하면 이 새 힘을 얻는 거예요. 너무 쉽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문제는 뭐냐? 앙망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 앙망이란 단어가 너무 추상적이란 말이지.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십시오. 그러면 새 힘을 반드시 주십니다. 근데 앙망이 뭐냐 말이에요. 앙망이. 이 앙망을 해야 새 힘을 얻는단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앙망을 우리가 다 배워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들로 우리가 다 세워질 때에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앙망이라는 것은 자기의 요구나 희망이 실현되기를 우러러 바람, 우러러 보다 이런 거잖아요. 기도하는 것일 수도 있고 기다리는 것일 수도 있고, 우러를 앙에 바랄 망자예요. 앙망하는 거, 하나님을 앙망하는 거. 근데 너무 추상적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앙망한다는 게 뭐지? 어떻게 이거를 실행해야 되지? 그래서 저도 기도했어요. 주님, 앙망한다는 게 이게 너무 모호한데 이거 어떻게 알려줘야 돼요? 우리가 진짜 새 힘을 얻고 싶어요. 우리에게 새 힘이 필요해요. 근데 앙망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앙망을. 그래서 주님 앙망을 알려주세요 하고 제가 기도했어요. 기도했는데 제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딱 감동을 주셔야 되잖아요. 음성이 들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기도하는데 감동이 이런 감동이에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 그래서 제가 주님 지금 그거 아닙니다. 저 천국 너무 좋은데 저 지금 그거 아니에요. 저 지금 독수리에 대해서 묵상하고 앙망을 지금 알려주셔야 돼요. 딱 껐어요. 그래서 또 밥을 먹을 때 또 주님 앙망하는 게 뭐죠? 하는데 또 천국은 마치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아닌데 왜 자꾸 내가 지금 이 찬양이 떠오르지 하고 또 잘 때도 일할 때도 계속 이 앙망이 뭔지 제가 고민을 하는데 이건 안 떠오르고 계속 천국은 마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주님 정말 괴롭습니다. 저 진짜 지금 이거 천국은 마치 할 때 아닌데요. 이러면서 근데 제가 아, 왜 이 찬양이 계속 떠오르지 하면서 그 찬양을 부르면서 묵상을 했어요. 그런데 그 찬양을 부르면서 묵상을 하는데 한 단어가 쑥 커지면서 팍 제 마음에 와 닿는 거예요. 그 단어가 뭐였냐면 따라서 해주세요. 감추인. 감추인. 이 감추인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확 커지면서 제가 지금 기도할 때 저에게 주신 감동대로 이 PPT를 만들어 본 거예요. 이 감추인이 이렇게 확 오는 거예요, 저한테. 아, 감추인. 감추인 보화구나. 그래서 성령님이 그때 저한테 주신 이야기를 제가 해드릴게요. 마태복음 13장 이야기인데 그것을 제가 받은 감동대로 각성한 거예요. 한 소작농이 있었어요. 종이었습니다. 그 종은 밭 주인의 그 땅을 대신 농사를 지어주면서 하루하루 먹을 걸 얻어 살아가는 종이었어요. 여느 때처럼 종이 열심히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데 곡괭이를 하다가 갑자기 바닥에 땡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딱 봤는데 흙을 이렇게 헤쳐보니까 흙 사이로 번쩍번쩍 빛이 나는 거예요. 확 이렇게 헤쳐봤어요. 근데 거기에서 땅에서 보물이 엄청나게 나온 거예요. 보화가. 얼른 다시 흙으로 덮었어요. 누가 봤을까? 덮었어요. 그러고 나서 집에 가가지고 돈 될 만한 건, 종이니까 돈이 없잖아요. 돈 될 만한 건 다 갖다가 팔아가지고 몇 날 며칠을 팔아서 돈을 모아서 몰래 몰래 돈을 모아서 밭 주인에게 가서, 주인님, 저도 이제 독립해보고 싶은데 여기 요만큼만 제가 땅을 사고 싶습니다. 대신에 제가 시세보다 몇 배나 쳐서 드릴게요. 아, 밭주인은 너무 좋았죠. 아, 이게 돌밖에 없고 이거 형편없는 밭인데 이렇게 비싸게 산다고? 오케이, 가져가 하고 밭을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이 종은 가지고 신나게 그때부터 밭을 파는 거예요. 그 안에서 뭐가 나와요? 팔 때마다 보화가 나오는 거예요. 금이 나오고 은이 나오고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금은을 팔아가지고 이 종은 완전히 자유인이 돼버렸어요. 근데 이 종이 이제 자유인이 되고 나서 너무 좋잖아요. 근데 이 종이 보니까 이 보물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밭은 다 금밭이야.
다 금밭인데 자기가 이제 돈이 있으니까 살 수 있잖아요. 근데 자기가 사지 않고 어떻게 했냐면 자기처럼 고생하고 힘들게 살았던 이웃 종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줬어요. 야, 그 밭에 보물이 있어. 너도 사. 너도 사서 파봐. 나 그거 파서 완전히 이렇게 자유롭게 됐어. 야, 너도 파봐. 너도 사. 너도 파. 그러니까 이웃 종들이 다 신나가지고, 아 진짜? 진짜 거기에 그렇게 큰 보화가 있었어? 와 진짜 난 몰랐네 하면서 집에 가가지고 싹 팔았어요. 자기 재산 싹 팔았어요. 그래서 그 밭주인한테 가가지고 저도 살게요. 저도 살게요. 비싼 값을 주고 땅을 다 샀단 말이에요. 밭주인은 좋다고 다 팔아버렸죠. 그래서 이 종이 가서 자기가 산 땅을 파기 시작했는데 하루 파고 이틀 파고 3일 팠는데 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처럼 됐어요. 아무리 파도 돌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이제 재산 다 팔아서 돈도 없어. 아 진짜 이러다가 농사도 못 짓고 땅만 파다가 겨울이 오겠네. 먹을 것도 없이 나 구걸하며 살게 생겼네. 두려운 마음이 막 찾아오는 거예요. 속은 것 같은 거예요. 허송세월 보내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 돈 어떡해 아쉬워하면서 지금이라도 씨를 심어서 작물을 얻어야겠다. 다시 내가 예전에 살던 것처럼 내 예전의 습관, 내가 알던 경험, 내 지식대로 농사나 지어서 아 적지만 이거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겠다. 그러니까 자유인이 된 친구가 야, 너 지금 뭐해? 왜 땅 안 파고 농사 짓고 있어? 됐어. 이 땅은 안 나와. 틀렸어. 아니야, 야, 이 땅도 분명히 나와. 이 땅에 분명히 있어. 아니, 나 이러다가 겨울 오면 굶어 죽게 생겼어. 나 그냥 농사 지을래. 아, 진짜 한 번만 파봐. 좀만 더 파봐. 아니, 됐어. 난 이제 안 팔 거야. 그리고 그 친구는 이렇게 좌절해버린 거예요. 그림처럼. 근데 제 마음에 지금 이 시대에 이렇게 밭만 사고 보물을 발견 못한 사람이 너무 많다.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악망하는 건 뭐냐면 그 밭에 보물이 있다는 그 말을 믿고 신뢰함으로 계속 땅을 파는 그 노력이 바로 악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파보다가 안 나온다고 말아버려요. 예수 믿으면 다 잘 될 줄 알고 예수 믿으면 병도 치유되고, 예수 믿으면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 믿으면 부자 되고, 말씀으로 들어서 나도 믿습니다 하면 바로 될 줄 알았는데 안 돼. 예배를 드리고 몇 주 드리고 몇 년 드려도 안 돼. 찬양하고 기도도 해봤어. 뜨겁게 기도도 해봤어. 소리 지르면서 기도도 해봤습니다. 안 돼. 저 옆에 친구는 됐다는데, 선생님은 됐다는데 난 안 돼. 그만할래. 헛짓인 것 같아. 난 틀렸어. 포기해버린 거야. 천국은 밭을 산 사람에게 다 거저 주는 게 아니에요. 밭에 감춰진 보화예요.
예수님의 은혜는 교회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다 주는 게 아니에요. 독수리라고 다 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날개를 펴서 날려고 노력하는 독수리에게 하늘 높이 나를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 앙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독수리가 하늘 높이 나는 모습만 봤어요. 근데 그 독수리가 아주 형편없이 날개도 못 펴고 굴러떨어지고 절벽에서 막 떨어지면서 소리 지르고 살려달라고 하고 넘어지고 부러지고 깨지는 모습은 못 봤잖아요. 못 보고 그냥 아, 절벽에서 뛰어내리면 날 수 있는 건가 하고 자기도 해봤는데 안 된다고 포기해버린 사람은 날 수도 없고, 밭을 샀는데 얼마 못 파다가 아예 안 나오네 하고 포기해버린 사람은 보물을 발견할 수 없고, 예수 믿으면 큰 복이 임한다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들었는데 예배 좀 드려보고 말씀 좀 들어보고 했는데 안 된다고 포기해버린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가 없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지금 비싼 값을 지불하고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금보다 귀한 시간을 들여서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밭을 산 겁니다. 밭을 샀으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여호와를 앙망해야 돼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거는 땅을 파는 거예요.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내 것으로 취해야 돼요. 아멘하고 취해야 돼요. 뭐 마지막 날 은혜 받고 그런 거 없어요. 첫날부터 은혜 받을 줄 믿습니다. 첫날부터 받는 거예요. 처음 기도 시작 때부터 받는 거예요. 교회 입구 들어오자마자 받는 거예요. 충만해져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소통하고 레크리에이션 할 때도 식사할 때도 교제할 때도 하나님과 계속 소통하면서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의 보화를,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기 원하는 그 보화를, 새 힘을, 내 힘으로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캠프 가운데에 기대함으로 받는 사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율동도 하고, 제가 머리 위로 동그라미 할 때 저도 이런 거 제일 싫어해요. 진짜 안 하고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하면 마음이 부드러워진다. 움직이면 마음이 부드러워져요. 해보세요. 일어서서 아까 인사하라 할 때도 이렇게 뻣뻣이 혼자 계속 바닥이랑 인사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힘들어도 좀 발 떼보세요. 그것이 앙망하는 거예요. 그것이 땅을 파는 노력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고 입 꾹 다물고 찬양 때도 딴 생각하고 핸드폰하고 기도할 때도 남 기도하는 거 구경하고 그런 사람에게 임한 게 아닙니다.
독수리가 닭처럼 살면 얼마나 아쉽습니까? 여러분 다 독수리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 독수리예요. 여러분들 작아 보이지만 여러분들 날개 펴면 엄청 다 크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땅을 기며 사는 것 같지만 하늘을 나르면 정말 멋지게 정말 높은 곳으로 다 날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 모두 만들어진 존재들입니다. 이번 캠프 가운데에 여러분들이 하늘을 나는 경험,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새로운 변화, 새로운 능력, 새로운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 같이 그런 기대감을 갖고 함께 찬양하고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팀 나와주시고 수환이가 드럼 좀 쳐주세요. 그리고 제가 저기 드럼 뮤트 했는데 드럼 모니터 뮤트 좀 누가 풀어주세요. 저기 서정이가 가서 저기 오른쪽에 드럼 모양의 빨간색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같이 한번 찬양합시다.